자, 주식 투자를 사랑하시는 천만 동학개미님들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5G 반등 시작 가능성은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5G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을 지지난번에 한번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줘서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5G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크게 이슈가 될 부분들을 몇 가지 좀 살펴보면 한 대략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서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국내 쪽보다 해외 쪽에 대한 인프라 투자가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삼성전자가 작년에 이 버라이즌이라고 하는 이제 미국의 통신사를 통해서 5년간 8조 정도의 수주를 받았습니다. 삼성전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제 삼성전자가 얼마만큼 영업을 잘하는지를 단편적으로 좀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5년간 8조인데 이 삼성전자 쪽에서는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닙니다. 원체 뭐 분기당 몇 10조 이상씩을 벌어들이는 회사이기 때문에 5년간 8조는 그렇게 큰 의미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올해부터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작년부터 시작을 했지만 작년에 9월 달에 발표가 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수주가 되는 건 올해부터다 라는 거를 감안을 해보면 뭐 긍정적으로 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삼성전자 쪽에 이 5G 장비 쪽을 수주를 하고 있는 업체들은 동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뭐 기지국이라든지 뭐 광 케이블이라든지 뭐 RF 커넥터 등등등 뭐 여러 가지 뭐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부분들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화웨이 쪽, 중국에 대한 제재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화웨이가 5G 관련된 수주를 유럽 쪽도 미국 쪽도 좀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 부분의 물량을 삼성전자나 우리나라 쪽 5G 쪽 수주로 대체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유럽 쪽과 아직까지 진행이 덜 되고 있는 뭐 동남아시아 그리고 북중미 및 남미 등 쪽의 수혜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이 국내 쪽도 이 5G 관련된 부분의 인프라 투자가 완전하게 끝난 건 아닙니다.
지금 이제 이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 LG 플러스, SK텔레콤 그리고 KT가 완전하게 5G 관련된 구축을 완벽하게 끝내놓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다시 올해 연말부터 이 망 구축을 또 진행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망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수주를 받는 업체들에 대한 움직임이 다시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좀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뭐 메타버스 그리고 AR, VR, 증강현실, 가상현실 관련된 이 플랫폼이나 이런 컨텐츠들이 상당히 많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5G 인프라가 완벽하게 구축이 돼야 된다라고 좀 볼 수 있어서 결론적으로 그런 이슈들을 잘 종합을 해 본다라고 하면 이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좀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죠. 결론적으로 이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모두 뭐 52주 신고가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신고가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그동안에 같이 따라간 종목들에 대한 주가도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그동안에 못 간 종목들로도 매기가 몰릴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본다라고 하면 뭐 이 5G 쪽 관련된 종목들로 좀 매기가 몰릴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스테크와 서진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리겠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 value chain 쪽으로 책을 보시면 좀 잘 나와 있는데요. 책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기지국이 있고 기지국 장비라든지 에이스테크는 아시다시피 이제 기지국 관련된 RF 및 부품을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안테나 관련된 부분으로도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회사고요. 그래서 뭐 이런 회사들도 나름 좀 긍정적인 흐름을 좀 지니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 최근에 리포터를 써서 언급을 해드렸지만 뭐 기가레인 같은 이런 종목도 삼성전자 쪽 관련된 이제 광 케이블 관련된 부분, 그리고 기지국 관련된 부분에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서진시스템은 아시다시피 5G 관련된 부분에 기지국 장비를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한번 내셔서 삼성전자 쪽에서 공급을 하고 받고 있는 업체들이 어떤 업체들이 있는지를 찾아보는 것도 좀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두 종목에 대해서 간단한 브리핑을 해드리면, 에이스테크와 서진시스템 모두 이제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좀 실린 흐름입니다. 그동안에 많이 하락을 했다가 하락이 좀 진정이 되면서 상승을 했는데, 두 종목 모두 이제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매수가 동반적으로 들어왔다라는데 그 의미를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투신권, 연기금권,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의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 지난주 금요일날 그런 부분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실렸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좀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흐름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그동안에 계속 하락을 했었던 부분을 이제 상승으로 전환시키려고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어서, 추세가 전환되면 고로 그동안에 좀 밋밋했던 흐름을 이제 상승 쪽으로 연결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볼 수 있어서, 서진 시스템도 뭐 그 흐름이죠. 흡사한 흐름이고, 에이스테크도 그 흡사한 흐름이다. 이제 거래량이 수반이 된다라고 하면 좀 2만원 정도 유지가 되는 시점에서 본격적으로 방향을 상방 쪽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21,500원에서 한 22,000원을 역시 양호하게 유지를 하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유지가 되면 이제 긴 흐름으로 봤을 때는 25,000원 이상까지도 단기적으로 상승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짧게는 뭐 이 121선과 그리고 5일선에 대한 유지를 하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아서 19,000 한 100원 내지에서 18,500원 정도를 유지를 하는지에 대한 여부가 중요할 것 같다. 좀 러프하게 보시는 분들은 17,000원 후반대까지 손절 라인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서진 시스템도 보시면 앞선에서의 매물이 상당히 좀 많이 계속 산 넘어 산으로 이제 걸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못해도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45,000원에서 47,000원 정도 선은 좀 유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유지가 좀 본격적으로 잘 유지가 돼야 결론적으로 추가적인 단기적인 목표가는 5만원 이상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만원 이 가격선을 돌파를 하면 단기적으로 5만원, 5만원을 잘 돌파를 하면 추가적인 고점은 55,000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남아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 역시나 수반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봉상 보시면 이제 짧게는 44,000원에서 3,500원 정도 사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러프하게는 좀 42,000원 후반대나 42,000원 초반대까지도 한번 여유있게 보실 분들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참고하시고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